109페이지 유형 10번 하겠습니다. 자, y는 ax제곱까지 지금 했는데 뒤에 뭐가 붙었어요? q. 그쵸? 얘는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평행이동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유형 10번은 y축 방향밖에 다루지 않았는데요. 조금 있으면 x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걸 배울 거고, 조금 그 뒤에 유형에서는 x축, y축 둘 다 평행 이동하는 걸 배울 겁니다. 선생님 그냥 같이 설명할게요. 원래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다. 기본 모양이 이거였어. 여기에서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y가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에서 플러스 q만큼이 이제 반대로 평행이동은 마이너스 q, y 옆에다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x제곱 그대로 있고, 그럼 얘가 넘어가면 y는 ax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평행이동을 한다면 x축 방향이든 y축 방향이든 평행이동을 해주면 그 평행이동한 거에 옆에다가 부호 반대로 해서 넣어줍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고등학교 들어가서 배울 겁니다. 지금은 그냥 그렇게 외우세요. 자, 만약에 x축 방향으로 같이 설명한다 그랬죠? P만큼 평행이동할 거야. P만큼 평행이동할 거야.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서 합니다. Y는 A, X, 요 제곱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P 반대로 넣어준다 그랬죠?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같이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할 거야. 그러면 원래는 Y 마이너스 Q 하고 A X 마이너스 P의 제곱을 할 건데 여기를 정리해서 넘기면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일단은 지금은 Y축 방향으로만 이동해서 Y 옆에 이렇게 붙을 건데 얘를 이제 옮겨가서 마이너스 Q가 플러스 Q가 해서 돼가지고 그대로 쓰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자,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한대요. 얘를. 그럼 원래는 Y는 플러스 3만큼이니까 마이너스 3 옆에다 넣어주고 이렇게 되는 건데 얘를 넘길 거잖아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쓰는 겁니다. 골라주면 되겠죠. 다음.